皆さんこんにちは. 고은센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요, 기초일본어에서 꼭 필요한 이형용사 36개를 발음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그 이형용사를 사용해서 반말 표현, 존댓말 표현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간단한 감정 표현, 그리고 사물의 상태 표현까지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도 声を出して 목소리를 내서 따라 하시면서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형용사로 대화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반말의 긍정 부정, 두 번째로는 존댓말의 긍정 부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반말 대화부터 해볼까요? 맛있어, おいしい, 재미있어, 面白い, 이로 끝나는 기본형 그대로 사용해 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물어보는 표현이죠. 맛있어? おいしい? 재밌어? 面白い? 끝 음을 그대로 올려주기만 하면 의문문이 되고요. 세 번째로는 부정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맛있지 않아, おいしくない, 재밌지 않아, 面白くない. 여기선 이형용사 끝에 이를 빼는 게 포인트예요. 이 빼고 くない, 이 빼고 くない가 들어가면 이형용사의 반말 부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굉장히 중요한 이형용사예요. 좋다라는 친구가 있죠. 이, 良い 두 가지 같은 뜻입니다. 하지만 쓰임새가 달라요. 이는 현재의 긍정, 良い는 과거 부정 변형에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좋지 않아 부정할 때는 良くない, 良くない 라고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대화문을 만들어 보면서 연습을 해볼까요? 덥다, 暑い 라는 이형용사가 있죠. 지금 더워? 今暑い? 응, 더워. 응, 暑い. 아니, 덥지 않아. 응, 暑くない. 忙しい, 바쁘다 라는 이형용사입니다. 내일도 바빠? 明日も忙しい? 응, 바빠. 응, 忙しい. 아니, 바쁘지 않아. 응, 忙しくない. 마지막으로 かわいい, 귀엽다라는 이형용사입니다. 저 아이 귀여워? あの子かわいい? 응, 귀여워.
응, かわいい. 아니, 귀엽지 않아. 응, かわいくない. 여기서 많이 하시는 실수, かわいい는 이가 끝에 두 번 나오게 되어 있죠. 하지만 부정할 때는 하나만 빼시는 거예요. かわくない 절대 안 되고요. かわいくない라고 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이형용사의 존댓말 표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おいしいです. 재미있어요. 面白いです. 이로 끝나는 기본형에 です만 추가해 주시면 존댓말로 변합니다. 물어보는 표현 해볼게요. 맛있어요? おいしいですか? 재밌습니까? 面白いですか? です로 끝나는 존댓말에 か만 넣어주시면 의문문으로 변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형용사의 부정이죠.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맛있지 않아요. おいしくないです。おいしくありません. 이 두 가지 표현은 뜻은 똑같습니다. 자, 반말과 똑같이 끝에 있는 이를 빼는 게 포인트가 되고요. おいしくありません 쪽이 좀 더 정중합니다. 재밌지 않아요. 面白くないです。面白くありません. 마찬가지로 같은 뜻이 되고요. 어미 이를 빼는 게 포인트가 되겠죠. 面白くありません 쪽이 좀 더 정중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寒い, 춥다라는 이형용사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지금 추워요? 今寒いですか? 네, 추워요. はい、寒いです. 아니요, 춥지 않아요. いいえ、寒くないです。いいえ、寒くありません。近い, 가깝다라는 이형용사죠. 회사는 가까워요? 会社は近いですか? 네, 가까워요. はい、近いです. 아니요, 가깝지 않아요. いいえ、近くないです。いいえ、近くありません. 자, 마지막 高い, 비싸다라는 뜻이죠. 그 책은 비싸요? その本は高いですか? 네, 비싸요. はい、高いです. 아니요, 비싸지 않아요. いいえ、高くないです。いいえ、高くありません。 이번에는 문제를 풀면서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今日の天気はどうですか? 오늘의 날씨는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자, B에 들어갈 알맞은 이형용사 몇 번일까요?
아리마생이 나왔다는 거는 부정 표현을 써라라는 뜻이겠죠. 1번 와루이 나쁘다. 2번 이쿠, 이라는 이형용사는 부정에 쓸 수 없다 그랬어요. 3번에 요쿠, 이를 부정 표현 쓸 때는 요이를 쓰겠죠. 4번은 와루이쿠, 부정 표현에는 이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3번 요쿠 아리마생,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노 에이가와 도데스까? 저 영화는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에 알맞은 대답을 골라볼게요. 1번 오모시로이 데스, 재미있습니다. 2번 오키쿠나이, 크지 않아. 3번 사무쿠나이 데스, 춥지 않아요. 4번 히로이 데스, 넓습니다. 자, 영화와 가장 어울리는 건 바로 재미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정답은 1번 오모시로이 데스요가 되겠네요. 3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니혼 료리와 가라이 데스까? 일본 요리는 맵습니까? 이에 아니요. 젠젠, 전혀라는 부사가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젠젠이라고 하는 부사 뒤에는요, 부정적인 표현이 자주 오게 되는데요. 1번은 답니다라고 하고 싶어도요, 아마 이 데스가 아니라 이가 빠졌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겠죠. 2번 가라이 데스도 마찬가지로 어울리지 않죠. 3번은 아마이쿠 아리마생, 이형용사의 부정에는 끝에 있는 이가 빠져야 하기 때문에 말이 안 되고요. 4번이 바로 정답이죠. 가라쿠 아리마생, 이에 젠젠 가라쿠 아리마생, 아니요, 전혀 맵지 않습니다. 비싸, 비싸지 않아. 바빠, 바쁘지 않아. 추워요? 춥지 않아요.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오늘은 역대급으로 간단한 이형용사의 반말, 존댓말 표현을 공부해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